자, 그러면 주님 안에 어떻게 거할 수 있을까? 그러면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나, 내 안에 거하라. 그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거. 중요한 건 내가 먼저 거해야 돼요. 주님은 우리 안에 계시지만 어디 계시냐? 우리 영에 계셔요. 그런데 사람은 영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몸이 있고 그 속에 영과 몸 사이에 혼이 있잖아요. 생각, 감정, 의지가 혼인데 이 혼이 이 대부분 사람들이 믿는 사람을 하더라도 바깥에 육체의, 육체의 영향을 받고 살아요. 영향을 받는다고요. 이게 잘 들어보세요. 뭐냐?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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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에 있는 이 환경을 보면서 염려, 근심, 걱정, 시기, 미움, 질투, 이런 불안, 초조, 우울 이런 게 계속 밀려와요. 근데 그걸 영향을 안 받을 수 있는 비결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게 영이 있고 그 바깥에 혼이 있고 그 바깥에 몸이 있는데 이 혼이 바깥의 것을 주목하면은 바깥의 영향을 자꾸 받게 돼요.
음.
그럴 때 그렇게 올 때 영향받지 않는 방법은요, 내 안에 있는 주님을 주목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내 안에 있는 주님께로 주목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내 안에 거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이 어디 삼층천에 계시면 어떻게 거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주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다 책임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면서 또 성령을 보내주시면서 주님도 함께 우리와 안에 와 계셔요. 아버지도 계셔요.
아멘.
이 성령님, 아버지, 아들, 성령 떨어져 있는 때가 없어요.
아멘.
항상 함께 하셔요.
아멘.
그리고 또 여기도 계시는데 영이기 때문에 삼층천에도 동시에 계세요. 이걸, 이걸 신학적인 용어로는 동시 존재라고 하죠.
음.
이 동시 존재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아.
이 삼 차원에서는 이게 이해 안 되는데 사 차원의 영의 세계에서는 충분히 가능해요. 요즘은 양자 물리학으로 과학이 그걸 증명해요. 양자 물리학에서 동시에 똑같은 존재가 동시에 있다는 거예요. 여기도 있고 삼층천은 엄청난 먼데 거기에 동시에 하나님 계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영광의 소망이라고 고린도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소망이 있는 건 무엇이냐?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 선포해 보십시오.
아멘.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
아멘.
그대 안에 있는 그리스도.
그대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옆에 있는 분들 보고 그대 안에 있는 그리스도라고 한번 해보세요. 시작. 그대 안에 있는 그리스도.
그대 안에 있는 그리스도.
그, 그대 안에 있는 그리스도.
아멘. 그리스도. 아멘.
영광의 소망.
영광의 소망.
자, 지금 내가 막 하는 말을 있잖아요. 잘 못 알아들으면 지루해요. 근데요, 잘 들으세요. 이게 너무나 놀라운 얘기예요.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요, 보세요.
그냥 내 안에만 있지 않고요. 이 삼층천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창세기 이십팔 장에 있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사닥다리, 그게 바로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예요.
아멘.
그것을 야곱이 하늘의 문이다, 하나님의 집이다 그랬어요. 여기 내 안에가 하늘의 문이에요. 하늘로 올라가려면 하늘로 올라갈 필요 없어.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이렇게 주목하면 이 그리스도가 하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늘에 속한 모든 사랑과 평강과 기쁨과 하늘에 속한 모든 것을 내게 막 주고 싶어 못 배겨요.
아멘. 아멘.
그렇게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주목하고 내 안에 거하는 거예요.
아멘.
그럴 때 하, 여러분들 기쁘고 싶으세요? 여러분들 평안하고 싶으세요?
아멘.
여러분들 무슨 복을 많이 받고 싶으세요?
아멘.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주목하세요. 그 그리스도가 하늘 삼층천과 연결되어 있다고요.
아멘.
거기서 하나님 불같이 물같이 강물같이 폭포수같이 부어주고 싶어 하신다고요.
아멘. 아멘.
내가 이걸 말로 표현 다 못해서 이렇게 몸부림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아멘.
아, 정말 그런 사랑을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아멘.
정말 살맛나게 사랑 한번 살아봐야 되지 않겠어요?
아멘.
여러분들 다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사랑이 불같이 물같이 강물같이 공기같이 기름같이 막 솟아 부어, 부어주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하면 받느냐? 내 안에 그리스도를 주목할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 너희 우리 몸을 산 제물로 드릴 때에 주님이 그렇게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아멘.
그게 주님이 그렇게 기뻐하시는 거예요. 산 제물로 드리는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라는 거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음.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시는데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하면 좋은 일이 생길까요? 안, 안 생길까요?
생겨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데 주님이 가만히 계시겠어요? 아버지가 아들을 더 사랑하죠. 막 그냥 아버지가 주고 싶으면 못 배기는 거예요. 산제물을 우리가 드린다. 그럼 드리는 게 어떤 건지 알아야지. 어떻게 드리는지 알아야지. 잘 들어보세요. 그거는 뭐 예배 자리에 오는 거, 기도하는 거 이런 것뿐만 아니에요. 뭐 봉사하는 거, 무슨 구제하는 거 이런 것뿐만 아니에요. 그건 나의 문제고 내가 산제물로 드리는 방법, 이게 비밀이지 포인트잖아요. 잘 들으세요. 이거는요, 오래 믿었든지 처음 믿었든지 똑같이 원리가 똑같아요.
아멘.
똑같아요. 내가 맨 처음에 예수 믿을 때 이렇게 믿었어요. 그런데 그때 받았어요. 그렇게 받으면 제대로 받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
자, 내 온 존재를, 생각, 감정, 특히 내 생각, 감정을 주님께 드립니다. 왜? 이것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너희, 어, 너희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라.
아멘.
산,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를 주님이 보혈로 값주시고 사셨어요. 우리 주님의 것이요. 그러나 이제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 생각 감정을 완전히 주님께 드리면, 드리면 어떻게 드리냐? 이렇게 드립니다. 주님, 주님이 주권자시고 주재자시고 나의 주인입니다. 내 스스로 주인이 아니고 주님이 주인입니다. 주님이 나를 통치하고 다스려 주십시오.
아멘.
이리고 드리는 거예요.
아멘.
그게 돼야 돼요.
아멘.
그거 안 드리면 복을 못 받아요.
아멘.
아무리 오래 믿어도 이거는 드려도 또 계속 바, 반복해야 돼요. 나는 아침마다 그 얘기해요. 주님, 나를 산 제물로 드립니다.
아멘.
나는 내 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그렇게 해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내 주권이 주님께 넘어가요. 그러면 주님 기뻐하시면서 그래, 내가 너를 통치하고 내가 다스리겠다 하면서 성령으로 강하게 부어주셔요.
아멘.
할렐루야. 이건 오래 믿었든지 안 믿었든지 똑같이 그러셔요.
아멘.
저는 사십 몇 년 동안 뭐 그렇게 그렇게 해요. 그런, 아니, 사십 몇 년 동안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사십 몇 년 전에도 그렇게 했지만 지금도 그렇게 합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 산제물로 드립니다. 내 자신을, 내 생각, 감정도 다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이 나를 통치하고 다스리십시오.
아멘.
심지어 우리 예지가 여기 있죠. 예지 또 음, 영림, 우리 지혜, 이 또 우리 안정환, 예, 예, 이 사랑스러운 이 청년들이, 이분이 학교 가서 공부를 왜 하느냐? 내가 나를 위해서, 나의 장래를 위해서 공부하냐? 아니에요. 나는 산제물로 주님이 나를 통해서 뭘 하시기 원하는 그 용도로 난 드립니다.
아멘.
공부도 주님이 나타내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아멘.
그럴 때 주님이 기뻐하신 그 속에 평강으로, 사랑으로, 기쁨으로 그 사람을 인도해 나가고 그 사람에게 임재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런 삶을 살아보고 싶지 않습니까?
아멘.
내 목적은 따로 있고 하나님 목적은 따로 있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예배할 때는 그런 것 같은데 나가가지고 여전히 주님 제껴놓고 바깥에만 관심하고 그러지 말고요. 일상생활 가운데서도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 아, 근데 나는 어떻게 생각하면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 주목할 때요, 이 산제물을 드리잖아요. 그럼 통치하고 다 드리잖아요. 그러면서 하, 주님이 나를 통해서 주님의 목적을 이루십시오. 주님의 뜻을 이루십시오. 주님의 이름이 존귀 되기 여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영광 받으십시오. 이렇게 사는 거예요. 나 자신을 다 내려놓고. 그러면은 먹을 것과 입을 것 다 주셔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주님이 표현되시죠. 내 온 혼과 몸에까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 고린도서 사 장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산제물로 드리는 거하고 같은 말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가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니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까지 나타나게 하려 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에만 갇혀있기를 원치 않고 우리 생각, 감정, 의지를 다 주장하시고 통치하시고 우리 몸에까지 그분을 표현하고 나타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멘.
어떻게? 사랑으로 나타나고 평강으로 나타나고 기쁨으로 나타나고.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살 때 이게 임재 안에 사는 겁니다. 이것이 생활 예배죠.
아멘.
우리 여기서 예배하는 거, 이건 공예배지만 일상생활 가운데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아멘. 아멘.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일상 뭐 돈벌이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직장생활 하든지 아동센터를 운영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이 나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십시오. 때로는요, 어떤 사람이 성질을 막 내고 분노가 막 일어나게 하잖아요. 그때요, 그때요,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계속 그 안에 임재 안에 있는 방법, 임재 안에 있는 방법이요. 거기 중요한 말이에요. 또 하나의 중요한 말이에요. 산제물을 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는 게 필수인데요. 자기를 부인하는 게 어떤 건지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이, 이, 오랫동안 믿음 생활하는데도 잘 몰라요. 왜? 왜 자기를 부인하는지 부인할 줄 모르나 하면은요, 자기라는 게 이게 속아서 살기 때문에 내가 시기, 질투, 미움, 뭐 음란, 이런 뭐 분노, 이것이 내 줄 알아요. 이게 내가 아니에요. 로마서 칠 장 십칠 절과 이십 절에 보면 그 속에 있는 죄가 그렇게 나옵니다.
아멘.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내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아닌 게 모르니까 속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요, 피곤하다, 뭐 시기, 미움, 질투, 막 성질이 막 올라와요. 올라와요. 나도, 나저도 올라와요. 그래도 아, 너는 내가 아니야. 너는 이미 죽었어. 이게 사실이에요. 그럼 이기는 방법은요, 이미 내가 죽었다는 그 사실을 선포하는 거예요.
아멘.
이미 그게 사실이기 때문에. 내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다 알 거예요. 다, 다 외울 수 있을까요? 외울 수 있는 분은 한번 외워보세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여기는 안 나왔나요? 안 나왔죠? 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게 하려면요, 내가 죽음에 넘겨져야 돼요. 그럼 내가 죽음에 넘기려면 내가 죽음에 넘긴 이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이거만 살으면 성공하는 거예요. 믿음 생활을 성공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살지 않고 그리스도가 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첫째, 이게 내가 아니라는 거. 내 속의 생각, 감정, 시기, 질투, 미움, 이런 뭐, 어, 이런 분노, 음란, 뭐 이런 것들이 내가 아니라는 거를 빨리 알아채야 돼요. 이게 내가, 그게 내가 아니고 그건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거예요. 그건 현재 완료형이에요. 이미 끝났다는 거예요. 나는 아직 여기 살아있는데 분노도 있고 뭐 감정도 있고 시기 질투도 있고 다 음란도 있고 다 있는데 그것은 그러나 말씀에 너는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과거예요.
아멘.
과거 현재 완료형으로 돼 있어요.
아멘.
끝났다는 거예요. 그게 진리예요. 그게 진리고 여기에 내가 시기 질투 미움 이거는 바깥에서 나, 나타나는 혼의 현상이에요.
아멘.
이게 거짓 나라는 거예요. 이 거짓 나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그러면 진짜 이 가짜 나라는 거예요. 진짜 나는 뭐냐? 내 안에 있는 영, 영과 하나 된 그리스도.
아멘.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고 했잖아요.
아멘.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에 주님과 합한 자, 합한 자는 한 영이라. 왜? 우리 속의 영이 주님과 한 영으로 합해진 거예요. 연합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정체성은 내가 시기, 미움, 질투, 내가 뭐 바깥에 성공하고 뭐 잘 되려고 내, 내 계획, 이게 내가 아니고, 내가 아니고 빨리 알아채는 게 이게, 이게 천재예요. 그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 주님과 하나 된 영, 이것이 나의 정체성이라는 거죠.
아멘.
이 바깥에 이건 아니에요. 가짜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정체성 보면, 아, 이 그리스도가 하늘과 연결돼 있고 하늘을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볼 때 하늘과 연결된 걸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지금 생각해 보세요. 그럼 하나님 주님이요, 나를 주님께 많이 생각 드리고 이러면 하나님이 평강을, 기쁨을, 사랑을 부어주셔요.
아멘.
시간이 있으면 잠시 이렇게 한번 같이 기도도 할 수, 할 수가 있는데요. 시간이 많기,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해보기 바라고요. 거의 이제 말씀을 맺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아, 오늘 말씀드린 것은요, 우리가, 아, 단 하나입니다. 우리가 항상 복 중에 복을 누리는 방법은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영광의 소망 되신 이분을 주목하고 하늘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안에 있는 분이 얼마나 보배, 보배로운 분인지, 진짜 보배를 발견했다면요, 모든 걸 다 팔아서 그 같이 산다 그랬잖아요. 우리 안에 있는 보배이신 그리스도, 이 질그릇의 보배를 가졌잖아요. 이 보배가 정말 복 중에 복입니다.
아멘.
이 복을 우리가 주목하고, 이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그냥 그리스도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자가 세상인 자보다 크다 그랬잖아요. 왜 크냐? 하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늘의 모든 풍성이 다 우리 속에 쏟아 부어지고 연결되어 있어요. 그럴 때 그게 보물이고 보화예요. 보배예요. 그리고 그걸 주목해야 돼요. 그걸 주목하지 않고 바깥에 있는 부동산, 뭐 저 명예, 지위, 이거는 그렇게 크게 안 해요. 저는 그전 때는 그렇게 주목했어요. 바깥에 게 너무 커 보여요. 그 여러분이 많이 바깥에 게 커 보인다면은 여러분은 주님 안에 있지 않는 줄 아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장래가 더 커 보입니까? 여러분들 안에 주님이 더 커 보여요. 커 보이셔야 돼요.
아멘.
그분이 하늘과 연결되어 있고 그분이 하늘에 속한 모든 것을 쏟아 부어주시길 원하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 그 영광의 소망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우리를 통해서 혼과 몸으로 나, 지금 이렇게 나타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주님의 날에 태양빛같이 달과 달빛같이 별빛같이 영광스럽게 하실 거예요. 사람마다 달라요.
아멘.
어떻게 살아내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해가 되고 어떤 사람은 달이 되고 어떤 사람은 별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반딧불 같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 오늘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될 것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를 주목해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감상하며 하늘, 하늘의 복을 땡기는 거예요. 이게 복 중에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임재 의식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제가 참 준비한 건 많았어요, 많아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제한을 받기 때문에 다 말씀 못 드리고요. 다시 한번 아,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영적 예배, 이거는 여기서뿐만 아니라 항상 일상생활 가운데서도 그렇게 주님께 산 제물로 드립니다. 주님, 나를 받아주십시오. 나를, 나를 통해서 기름 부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자꾸 고백하세요. 그럼 주님이 항상 기름 부음을 주시고 산 제물이 되게 하시고 임재의식 안에 살 수 있습니다. 임재의식 안에 살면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과 기쁨을 항상 누리며 살 수 있고 우리 몸에까지 표현되고요. 그것이 신부 예복이 되고 세마포가 되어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별과 같이 해와 같이 달과 같이 빛나는 여러분들의 장래가 보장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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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